한 컵.
미안해. 그래도 먹어야 돼. 물 다 흘려. 아이고, 아이고. 시원이 무서워, 청소기 무서워서 여기 있어? 눈곱 떼자. 아유, 잘했다. 아유, 잘했다. 청소기 무서워. 시리.
미역 먹을까? 어?
조그만한 게.
뭐라고? 진짜 조그만 게.
진짜 조그만한.
우리 나가사키 짬뽕 먹으러 갈까 또? 다음 달다. 한 달만 더. 그지? 난 그래도 여행을 가자.
노른자 터트려야 돼.
아,
아, 맛있겠다.
연기한다.
음. 음. 같이 먹어봐. 진짜 맛있다.
고마워요, 살 빠지고. 근데요. 띠띠. 비는 안 오네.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
커피 사오고 다이소 갔다 와.
아이씨, 이라. 한 번 더 마지막.
아, 싫어 싫어 싫어.
마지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는 딱 한 판이야.
야. 아씨, 너무 무거워. 비켜.
아, 졌잖아.
가위바위보. 마지막 딱 한 번만 했어.
내가 하는 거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계속 간다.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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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떻게 두 번 연속 진짜 바보.
나 가위바위보 못한단 말이야.
완전 바보야, 완전 바보. 아, 나 등 긁어주면 같이 가줄게.
형이 치사하게 나온 거지. 내가 한 판 이겼는데 왜 두 판 더 하자 그래가지고.
뭐 누가 응한 게 바보가 꺼.
뭐야? 음, 그만 찍어. 응? 왜?
귀엽잖아.
안 귀여워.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음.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laughs>